네, 시작하겠습니다. 663페이지에 있는 생물학적 방법. 자, 우선 앞 시간에 했었던 매개동물의 구제 방법에서 첫 번째는 물리적인 방법의 환경, 그 다음에 덫, 그 다음에 열이나 방사선이 있었고, 화학적 방법에는 살충제가 대표적인 게 있었는데, 살충제의 종류도 뭐 여러 가지가 있어서 그건 하나하나 나오진 않았는데, 일단 굵직한 부분으로 그냥 살충제, 그 다음에 불임 억제제, 불임제, 발육 억제제, 유인제, 기피제 같은 것들이 있었고, 기피제의 종류 두 가지는 꼭 외워두시라, 잘 나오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, 생물학적 방법에는 이제 어떤 것들이 있냐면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불임웅충이 있습니다. 수컷을 말 그대로 씨 없는 수박을 만드는 거죠. 수컷의 정자가 불임이 되도록 하면은 그 수컷 성충이 교미를 한다고 하더라도 암컷에게 전달해둔 정자가 전부 다 수정이 될 수 없는 정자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서서히 그 개체가 이제 멸종을 하겠다. 무정란을 만드는 수도 있고, 방사선이나 아니면 약품 같은 것들을 뿌려가지고 불임을 만든 수컷벌레들을 자연계에 방사를 시키는 겁니다. 그게 불임웅충의 방사, 불임웅충의 방산입니다. 이것도 거의 한 20여 년 전서부터 연구를 하고 있어요. 이게 환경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그런 방법이기 때문이죠. 그 다음에 천적, 포식동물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모기유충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미꾸라지, 송사리, 피라미 이런 애들이 돌아다니면서 잘 잡아먹기 때문에 그 중에서 가장 더러운 물에서도 살 수 있고, 사다가 하수 같은 데도 막 부담 없이 집어넣을 수 있는 게 미꾸라지여서 그런 것들을 갖다가 잡아 넣어서 모기유충을 잡아먹게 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파리 같은 경우에는 조류, 잠자리, 거미 이런 애들이 천적이면서 포식동물이 되겠죠. 그리고 모기도 옆에 얘는 안 나와 있지만 그 왕모기라고 하는 그런 애들이 일반 모기들을 잡아먹고 사는 모기의 또 천적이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 외 펄럭펄럭 천천히 날아다니는 왕모기들 있잖아요. 걔네들은 흡혈을 하지 않죠. 걔네들은 수액을 빨아먹거나 꽃 속에 있는 즙을 빨아먹고 사는 애들이거든요. 그런 왕모기 종류들이 또 모기의 천적이기도 하고 그래요. 그 다음에 쥐를 잡는 천적들, 족제비, 부엉이, 매, 뭐 집에서 키울 수 없는 애들이긴 하지만 아무튼 얘네들이 쥐, 설치류의 천적이 되기도 한다는 거. 여기서는 안 나와 있지만 우리가 가정에서 키울 수 있는 반려동물로 키울 수 있는 고양이나 개도 쥐의 천적이 될 수가 있어요. 개들도 쥐를 잘 잡거든요.
그 다음에 이제 병원성 기생생물을, 이거는 이제 병들게 만드는 거죠, 벌레들을. 그래서 모기충에 기생시킬 수 있는 기생충 종류인 선충이나 원생동물, 세균 같은 것들을, 그러니까 벌레들을 병들게 만들자는 게 이제 병원성 기생생물. 그리고 또 기생벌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. 기생벌. 일반적인 벌이 아니라 굉장히 작은 벌의 종류인데, 얘네들이 기생벌이라고 하는 애들이 알을 낳을 적에 어디다 낳냐면은 그 숙주가 될 수 있는 벌레의 알이나 몸이나 애벌레 같은 데다 낳거든요. 그러면 기생벌의 알이 부화하면서 그 숙주의 알이나 숙주의 애벌레를 막 먹으면서 자라요. 그러니까 그 숙주를 파괴하는 것과 되겠죠. 그래서 그 모기라든지 진딧물이라든지 무당벌레, 특히 진딧물이나 무당벌레 같은 애들의 알이나 유충에다가 이 기생벌이 알을 낳게 되면은 걔네들 무당벌레나 진딧물을 죽이는 효과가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기생벌도 하나 체크를 좀